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요, 1000만원대 중고차라는 주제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1000만원대 중고차 하면은 보통 키로수가 15만 키로, 16만 키로 정도 예상을 하고 있을 텐데요. 연식도 한 13년식, 14년식 구형 바디를 가진 차량들 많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시세라는 게 존재하고 지금 중고차, 수입차 출고하는 가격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연식을 포기한다든지 키로수를 포기한다든지 뭐 하나는 포기를 해야지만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게 현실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시세를 무시해서 한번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연식도 신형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연식을 가지고 있고요. 주행 거리가 정말 대박입니다. 4만 킬로밖에 채 타지 않은 정말 짧은 주행 거리를 가지고 있는데 시세를 파괴하는 가격 1000만 원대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서 시세가 파괴된 금액인데 거기다가 10만원 플러스 할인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10만원 할인 혜택 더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BMW를 대표하는 시그니처 모델이죠. 바로 BMW 3 시리즈 ED 에디션이라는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3 시리즈에 대해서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오해냐? 3 시리즈는 굉장히 작다라는 오해를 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현재 지금 제가 표를 한번 보여드리고 있을 텐데요. 소나타랑 비교했을 때 20cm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만큼 준수한 차량 크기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요, 절대 작지 않습니다. 그 점까지 참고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의 차량 간단하게 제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던 신형 엔진이 들어가 있는 2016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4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거기다가 당연히 무사고에 미세 누유나 미세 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뿐만 아니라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연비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차량입니다. 네이버에서 인증한 연비인데요. 보통 공인연비 한 20km 이상은 찍힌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저렴한 차량도 좋지만 연비 좋고 성능까지 갖춰진 오늘의 차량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실 텐데요. 저와 함께 장단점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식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면서 엔진만 신형 엔진으로 바뀐 게 아닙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라든지 전체적인 부분들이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형틱한 디자인 가지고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솔직히 이렇게만 보면 1,000만원대 중고차라는 생각은 전혀 안 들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트렁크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3 시리즈라고 해서 공간이 굉장히 작을 거라는 많은 분들의 예상을 더욱 뒤엎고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도 함께 자랑하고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면서 뒤쪽 리어 램프 역시도 이렇게 굴곡이 진 형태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세련되고요. 굉장히 스포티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짱짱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4만 킬로에 1,000만 원대? 라고 하면 차에 이상이 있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드실 것 같은데, 현재 시동을 걸어 놨습니다. 저희가 시범 주행까지 전부 다 마쳤는데 엔진 미션 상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확실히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잘 관리가 돼 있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옵션이 빠진 거 아니냐라는 생각 하실 것 같습니다. 옵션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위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썬루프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작동 상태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시트 쪽도 살펴보시면 가죽 시트 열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뜻한 겨울철 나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 또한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돼 있다는 거와 함께 앞에 보시는 디스플레이, 성인 남자의 손바닥보다 훨씬 더 큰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선명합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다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BMW를 보통 고질병이라고 하는 게 보통 많이 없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버튼 까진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해요. 하지만 오늘의 차량은 4만 킬로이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다는 거와 함께 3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요, BMW 전자식 기어봉 함께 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 모드 변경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 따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핸들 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쪽으로는 핸즈프리 리모컨과 함께 차량 속도 limit 장치가 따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오늘의 차량 오늘 어떠셨나요? 제가 봤을 때 정말 시세 파괴가 맞습니다. 2016년식 페이스리프트 신형 엔진에 풀 체인지가 들어가 있는 모델에다가 거기다가 연비도 너무너무 좋죠. 20km 이상까지 나오는 등 굉장히 좋은 주행 성능도 뽐내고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정말 놀라실 것 같은데요. 4만 킬로 타고 1,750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이렇게 좋은 차량의 오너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